안녕하세요. 저는 오십사 기에 합격한 이기홍 세무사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세무법인에서 근무세무사 삼 년 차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어려서부터 좀 보험 설계사를 오래 했던 것 같아요. 보험 설계사를 한 칠 년 정도 이제 하다가 이제 대학교에 뒤늦게 입학을 하게 됐는데, 그 보험 회사에서 이제 교육을 받는데 그 세무사분이 강의를 오셨거든요. 그때 그 세무사분 지금 생각하면은 그냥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인데, 그 세법 이제 강의를 시작하는데 너무 카리스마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나도 저거 꼭 해봐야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대학교 입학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할 때 그때 했던 것 같습니다. 아이파를 선택했던 이유는 그때 이제 같이 보험회사에 있-, 있었던 형이 추천을 해줘서 이제 아이파를 알게 됐는데, 그 다른 학원들은 그냥 이제 전업수험생들 가는 학원인 것 같이 이제 설명을 들었고, 이제 아이파는 직장인들한테 좀 특화된 그런 학원이니까 너는 거기에 맞을 거다, 요런 설명을 듣고 처음 와, 와서 상담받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막상 이제 와가지고 수업을 이제 첫 수업을 들어보니까 이제 제가 제일 어렸던 것 같아요. 그때 스물여덟 살 때 처음 왔던 것 같은데, 그때 뭐 나이 많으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분들이 이제 직장 생활 열심히 하시고 주말에도 오셔서 열심히 하시고 이런 좀 열정을 많이 배-, 열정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공부를 대부분 여기 학원에 와서 학원 자습실에서 하다 보니까 그 학원에 이제 조금 많이 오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. 그 김강훈 선생님이 좀 자주 오시는데 이제 회계 풀다가 모르면은 바로 가서 물어보고, 그래서 좀 김강훈 선생님이 제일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세무사 준비하면서 아직도 제일 어려운 게 영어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뭐 세무회계도 물론 어렵겠지만 저는 세무회계보다 영어가 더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토익 준비만 한 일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토익 학원 뭐 강남에 많겠지만 그 강남역에 모여있는 학원들 다 한 번씩 가보고, 그리고 뭐 한 달에 비싼 반, 뭐 보장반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도 다 다녀보고, 그다음에 토익 시험도 몇십 번 봤을 거예요. 거의 일 년 동안 그렇게 있다가 이제 지텔프로 그 영어 준비 방법을 좀 바꿔가지고 지텔프로 해서 조금 한 두 달 정도 만에 붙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워낙 영어의 기초가 없다 보니까 그 토익이라는 시험 자체가 많이 낯설었어요. 이게 칠백 점이라는 게 뭐 주변에 물어보면 어 그거 한 세 달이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네 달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같이 기초가 없는 분들은 되게 많이 어렵거든요. 그 비즈니스 영어를 한다는 게. 근데 지텔프 같은 경우는 그냥 생활에서 많이 접하는 단어들이 조금 나왔던 것 같고, 사실 토익을 한 일 년 정도 해서 그 기본기가 많이 잡혀 있어서 지텔프가 좀 빨리 나온 걸 수도 있겠지만 직장인들, 직장인분들이 접하기에는 지텔프가 조금 부드럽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아이파 커리큘럼 자체가 그 세법이라고 치면은 뭐 백을 다 알려주는 그런 커리큘럼은 사실 아니거든요. 한 뭐 세법이 백이면은 한 칠십 정도 알려주는데 그 칠십도 그 알짜배기를 좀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 그 사실 저도 이제 연수원, 그 세무사 연수원에 가보고 이제 같이 합격하신 분들 많이 이제 친구도 있고 한데 물어보면 이렇게 다 백을 배우면은 수험 시간, 그 수험 기간 자체가 많이 길어지더라고요. 그쪽에 종로 쪽에 있는 학원 같은 경우는 짧으신 분들이 뭐 삼 년, 뭐 보통 오 년 이렇게 해서 공-, 합격을 하지만 여기 아이파에서 저랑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은 보통 길면 한 삼 년 유예 정도에 다 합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현재 대학원에도 재학 중이어가지고요. 그 석사가 나오게 되면은 그 석사랑 이제 세무사 타이틀 들고 이제 금융회사에 조금 취-, 취직을 하고 싶습니다. 금융회사에서 이제 컨설팅 같은 걸 좀 배우고 이제 자산가들 이런 사람들 인맥 좀 쌓고 나와서 이제 개업은 한 사십에서 오십 살 정도에 그때 하는 게 저의 향후 계획입니다. 이제 저는 여기 아이파에서 이제 조교 활동도 하고 아이파에 되게 정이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. 근데 그만큼 제가 뭐 여기 아이파랑 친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. 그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그 커리큘럼 이제 그대로 따라가고 이제 말 그대로 교과서 위주로 좀 기본서 위주로 이렇게 잘 따라가시면은 이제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.